혼공훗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는 여러분들의 혼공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쓰리, 투, 원. Welcome to 혼공 기초구문 Level two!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 같이 후짜. 자, 여기까지 해야 완벽한 찐입니다. 찐. <laughs> 자, 오늘 이제 Day twelve 되겠고요. 자, 오늘 관계대명사 목적격. 자, 관계대명사 기억나니? 그렇죠? 이게 두 문장이 딱 만났다는 거죠. 그죠? 만날 때 이 중간에 이런 어떤 딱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관계대명사다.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이 역시 일 번 문장, 얘가 이 번 문장이고, 처음엔 이렇게 연습하지만 나중에 숙달이 되면 그냥 한눈으로 그냥 쑥 예, 가면 되는 거예요. 자, I love the flowers. 나는 그 꽃들을 사랑한다. 정말 좋아한다. 자, 어떤 꽃들인지 궁금해요? 자, 궁금하면, 자, 그 다음에 원래는 얘가 나오고 바로 몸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머리, 몸이 또 나와 있습니다. 어, 왜? 지난 시간하고 다르기 때문이죠. 지난 시간엔 주격이었기 때문에 얘가 없어졌던 거예요. 없어지는 거 따라가는 거예요. 주어가 없어지니까 주격. 자, 이번 시간에 머리, 몸이 있고 그는 샀다. 뭘 샀겠어요? 바로 앞에 나온 꽃들을 샀다겠죠. 그죠? 꽃들을, 을을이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얘가 없어져서 목적격이 되는 거예요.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어쨌든 그가 샀어요. 날 위해. 그렇죠? 그 꽃들을 샀다는 건데 반복할 필요가 없으니까 생략을 한 거죠. 해석은 나는 그 꽃들을 사랑한다. 그가 날 위해 사줬던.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흠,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그래서 뒤에 나오는 문장 합칠 때 생략된 단어가 있겠죠. 그게 목적어 자리일 때 목적격 관계대명사 쓰고, 특히나 이제 선행사 앞에 나온 공통분모가 사람일 때는 who, whom, that을 보통은 쓰면 됩니다. Who, whom 혹은 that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일 번, 이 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There's a girl. 한 소녀가 있네. 그죠? 있네, 한 소녀가. 어떤 소녀인지 궁금해요? 자, 궁금하죠? 내가 좋아해요, 우리 반에서. 야! 에, 내가 좋아하는 한 소녀가 있다. 이런 느낌이고요. The singer is a famous K-pop star 돼 있습니다. 그 가수는 유명한 K-pop 스타입니다. 일 번이죠. 그죠? 보니까 most teenagers like 돼 있습니다. 여기 또 안에 머리, 몸이죠. 그죠? 대부분의 십 대들이 like, 좋아하는 K-pop 스타란 거예요. 됐죠? He's the doctor. 그가 바로 그 의사입니다. 어떤 의사냐면 또 머리, 몸 있죠. 그죠? 모든 사람이 respect. respect 뭐 하는 거예요? 그렇죠. 존경하다라는 거죠. 모든 사람이 존경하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래라면 모든 사람이 존경한다 그 의사를 이런 말이 있었겠죠? 근데 뭐 반복되니까 뭐 또 쓸 필요 없지. 그래서 이렇게 을를 자리가 없어졌기 때문에 목적격이 되는 거예요. 쉽죠?
자, 볼게요. Who was the woman that I saw at a concert hall? 됐습니다. 자, 볼게요. Who was the woman? 그 여인이 누구였습니까? 어떤 여인이냐면 내가 봤어요. 콘서트 홀에서. 됐죠, 그죠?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됐고요. 이번엔 선행사가 사물인 경우 얘는 이제 에, which하고 that을 이렇게 주로 쓴다라는 거야. 사실 이걸 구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해석이 중요해요. 자, 그리고 생략을 하기도 하는 거예요. 생략. 이게 이제 사라질 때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있다시피 하고 원래 없어도 되는데 여기는 이제 없다고 생각하고 해석을 해볼게요. 자, 당황하지 말고 자, 첫 번째는 일, 이. 이것이 그 사진이다, 그림이다. 머릿속으로 picture는 사진, 그림 왔다 갔다 하겠죠? I took last year 됐습니다. 내가 작년에 took 됐죠, 그죠? 아, 아, 찍었던이니까 찍었던이니까 여기서는 이제 아, 사진이구나. 작년에 찍었던 사진입니다. 됐죠, 그죠? 자, 그럼 볼게요. The skirt that I bought last year doesn't fit me anymore. 자, 스커트, 어? 이번에도 이게 일 번이 바로 나왔는데 문장이 아니에요. 그 말은 이게 끝나는 지점에 일 번이 그쵸? 계속 연결이 되고 여기가 이제 이 번이라는 거죠. 그죠? 한번 볼게요. 스커트는 내가 작년에 샀던 스커트는 doesn't fit me. 예, 됐죠? 안 맞아요, 나한테. anymore. 더 이상. 이런 느낌이죠? 스커트 내 작년에 샀던 나한테 더 이상 안 맞아. 이런 거죠. 예. 볼게요. At the party 끊고요. 일단 요거는 at the party 장소니까 파티에서 there were 있었네요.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 궁금해요? 자, he did not know. 그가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that이 없다고 생각해 볼게요. 없으면 친구들이 처음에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한번 읽어보면 돼요. Soil stores the water that 없다고 생각하고 the crops need. 단어가 조금 더 어려우니까 더 헷갈릴 수 있는데 어쨌든 water, 물이란 게 있는 걸로 봐서 앞엔 또 동작일 거고 동작이란 말은 앞에 또 주어이겠죠. 그래서 soil, 따라해보세요. soil. 흙이에요, 흙. 혹은 토양이라고 합니다. 아, 멋있는, 좀 어려운 말 했어. 흙은 stores, 가게? 절대 아니겠죠. 동작이잖아요. 흙은 물을 가게에 보면 물건들이 막 있잖아요. 그죠? 잔뜩 있잖아요. 맞아요. 저장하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는 흙은 물을 저장합니다. 아주 위대한 내용일 것 같아. 자, 그다음에 다시 보니까 여기도 need가 있는 걸로 봐서 얘 앞에 또 이렇죠? 이 말은 머리, 몸이니까 새로운 문장이라는 거예요. 얘가 없더라도 구분이 돼요. 구분되니까 또 생략하는 거겠죠.
Crops. 우리 옥수수라든지 이런 것도 다 crop이라고 그래요. 예, 작물, 곡물들이 필요로 하는. 원래는 필요로 하다 다음에 물이었겠죠. 물을 필요로 한다. 생략한 거죠. 그래서 요약해보면 흙은 물을 저장합니다. 작물들이 필요로 하는. 아, 그럼 결론은 뭐예요? 흙이 중요하구나. 물 품고 있구나. 요 내용을 알게 되면 된다라는 거예요. 네. 해석은 반드시 그런 메시지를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일, 이, 삼 하고 영작까지 후자. 훗. 나는 그가 나를 위해 사주었던 꽃들을 사랑한다. 그렇죠? I love the flowers. 했다음에 사물이니까 which 혹은 that을 받으면 되겠죠? 그 가수는 대부분의 십 대들이 좋아하는 유명한 K-pop 스타이다. The singer is a famous K-pop star. 자, 그럼 여기서 볼게요. 십 대들이 좋아해요. 대부분의 십 대들이 좋아합니다. 그 K-pop 스타를. 목적어 자리가 사라졌죠. 목적어 자리 사라졌으니까 그때는 네, whom 쓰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 삼 번. 내가 작년에 샀던 그 치마는 돼 있죠. 그죠? Skirt 치마니까 여기서는 that 쓰면 되겠네요. 그죠? Who는 사람 뒤에 쓰는 거니까요. 음흠. 자, 이제 영작. 영작이 재밌지. 이 혼공을 통해서 영작이 좀 재밌다 느낀 친구들. 손 안 들어요? <laughs> 손 들어야지. 네, 재밌어요. 땅은 soil. 물을 저장한다 돼 있죠. 그죠? 일단 땅은 물을 저장한다. 이게 일 번 문장인 거예요. 그러면 일단 땅은 다음에 몸 저장하다. 뭐 있어요? Stores 뭘? 물을 the water 돼 있죠. 그죠? 자, 일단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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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이거 이거 안 지워가지고 옛날에 제가 예, 시즌 일 할 때 막 실수하고 그랬어요. 네, 네, 웃음을 사고 막 그랬습니다. 철저하게 계획된 웃음이었죠. 네. <clears throat> 자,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뒤에 중간에 생략할 수 있잖아요. 지금 뭐 없잖아요. 관계대명사 없고요. 그 다음에 그냥 다시 머리, 몸. 그러면 작물들이 필요하다. 작물도 어디 있어요? The crops. 그 다음에 필요하다. Need. 읽어볼게요. Soil stores the water the crops need. 시작. Alright. 좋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목적격 관계대명사 한번 풀어봤고 이제 혼공 연습 한번 풀어보세요. 후자. 호잇. 아, 부끄럽구만. 음, 음, 음. 자, A번 해석입니다. I know the man. 나 그 남자 알아요. His parents are proud of. 그의 부모님들이 자랑스러워하는 그 남자 안다는 거죠. 음, 쉽네. I collect everything. Collect. 네, 우표라든지 뭐 카드 이런 것도 collect. 모으는 거예요. 나 모든 걸 모아요.
My boss recommends. 내 보스, 상사가 recommends. recommends 이거, 이거 좋아. 이거 좋은 거야. 어, 한번 해봐. 그쵸? 권장하다, 권하다, 추천하다예요. 그래서 내 보스, 상사가 추천하는 모든 걸 다 모은다는 거예요. Two, the museum has some rules. 그래서 그 박물관은 has some rules. 규칙을 좀 갖고 있어요. 어떤 규칙이냐면, 오케이, 규칙에 대해서 나오는 겁니다. You should keep. 너가 keep 해야 되는 규칙을 keep 하는 거예요. 지키는 거겠죠. 그래서 너가 지켜야 하는. 음흠. 쉽죠? 목적격이 사실 생략된 위치는 조금 어, 주격보다 더 뒤에 있으니까 어려울 수 있지만 해석은 사실 더 간단할 수 있어요. The service. 서비스는 was not that bad. Not that bad. 그닥 나쁘지 않았는데 어떤 서비스냐면 my friends complained about. 내 친구가 complain 했대요. 그거에 대해서. 서비스에 대해서 불만을 가졌겠죠? 서비스는 생략됐고 내 친구가 불만했던, complain 했던 됐겠죠. 그죠? 음, 간단하네. B. 영작. 어, 너무너무 사랑하는 영작. He is a doctor. 그는 의사쌤입니다. 자, 의사쌤인데 자, 머리, 몸이 나와 있죠? Everyone respects가 있으니까 whom everyone respects. 모든 사람이 존경하는. 쉽죠? 네. 원래는 존경한다 다음에 의사쌤, 을 돼 있죠. 을을 생략돼 있습니다. Two. She forgot to bring the letter. 그 다음에 음흠 돼 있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forgot이라는 것은 forget에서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게 모양이 조금 다른 거는 과거라 보면 되죠. 그래서 forget의 과거 forgot, 잊어버렸다. 자, 근데 잊다라는 것은 보통 두 가지 의미가 올 수 있어요. 나 잊다라는 것은 어머, 내가 가스에 불 올려놓은 걸 잊었네. 어머머머머. 그래서 자기가 했던 것을 까먹을 때가 있습니다. 가스 올려놓은 걸 까먹는 거. 즉 했던 거, 했던 일을 이제 까먹을 때가 있고, 혹은 어머, 내가 가스에 불을 올려놓는다는 게 가스 어쩌 어때요? 예, 냄비만 올려놓고 불을 안 킨 거야. 즉 할 일 자체를 불을 올려야 되는데 그거를 까먹는 경우도 있죠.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 할 것을 까먹을 때는 보통 to 동사 원형을 씁니다. to 플러스 동사 원형. 외우지 마세요. to라는 거 자체가 어디로 쭉 가는 거잖아요. 아직 이 행동은 일어난 게 아니에요. 쭉 간 다음에 일어나는 거니까. 예, 뭐 할 거라는 거고, 했던 거는 그냥 여러분들 to부정사의 라이벌이니까 ing예요. 음흠. 그 말은 여기서는 forgot to bring the letter이니까 편지를 가져와야 되는데, 그쵸? to니까 지금이 아니라 가져와야 되는 거. 가져와야 되는 거. 가져와야 할 것을 깜빡했다는 거. 어머머머, 내가 편지 갖고 와야 되는데 깜빡했네? 요런 상황입니다. 자, 어떤 편지냐면 그 다음에 연결되죠. 그죠? 어, 그녀의 엄마가 썼다가 있으니까 that her mom wrote. 그녀 엄마가 썼던 그 편지를 이란 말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삼 번 볼게요. He likes the bag. 그는 그 가방을 좋아한다. 어떤 가방이냐면, 자, 일단 위치 연결해 볼까요? 자, 머리 몸 찾아볼게요. 그의 동생이 안 좋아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his brother doesn't like 됐죠. 그죠? 어, 그의 남동생이 좋아하지 않는 예, 그 가방을 <laughs> 좋아한다는 거야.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forget to 뭐면 뭐뭐 이제 할 것을 까먹다란 거고 forget ing 하게 되면 내가 가스부 올려놓은 거 까먹은 것처럼 했던 것을 까먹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어떤 책에서는 과거다 미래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맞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헷갈리게 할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요 요령들 알려드린 거예요. C번 해석입니다. I don't remember the name of the man. I don't remember. 나 기억이 안 나요. 뭐 이름이죠. 그 남자. 됐죠? 기억하지 못해요. 어떤 남자냐면 자, with whom 이런 거 헷갈리지 말고요. I talked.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I talked. 나 말했어요. 원래. 그 남자하고 말했겠죠. 그죠? 그 남자하고. 그래서 with the man일 거예요. 원래는. I talked with the man. 예, 근데 그거 man 생략되고 그냥 with 앞에 나온 거죠. 내가 얘기했던 거예요. On the phone. 전화기상에서 얘기했던 예, 그 남자 이름 기억 못한다 이 말이죠. 전화로 이야기 나눴던. 음흠. 됐죠? 이 번 볼게요. 이 번이 조금 단어 어렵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거 해석하면서 단어도 그냥 몇 개 외우라고 이렇게 심어놨어요. Ecosystem, 생태계예요. 생태계는 커뮤니티입니다. 공동체예요. 자, 어떤 공동체냐면 모든 living things, 살아있는 것들의 공동체입니다. 공동체. 그잖아요. 살아있는 생물체들이 같이 살아가는 거잖아요. 자, 볼게요. They live in. 그것들이 살고 있다. 원래는 어디가 되겠을까요? 그렇죠? 그 공동체에서 살아가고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들이 살아가는, 네, 살아가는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ecosystem 하면 생태계, 커뮤니티 하면 공동체. 우리도 커뮤니티에서 살아가잖아요. 우리 사는 동네, 마을, 지역사회라고 해요. 음흠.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생태계니까 공동체로 나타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하면 되고요. 자, 이제 혼공 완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흐짜! 호잇! 오, 맛있겠다. 해산물. 이거 약간 잘라놓은 게 약간 랍스터 같은데. 랍스터하고 새우하고 굴. 굴은 제가 잘 못 먹어요. 굴을 좋아하는 사람하고 잘 못 먹는 사람 완전 나뉘잖아요. 선생님은 굴의 어떤 그 비린내 힘들어하고 제 친구들은 굴의 그 비린내를 어, 바다 냄새가 난다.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자, 볼게요. 일단 this. 이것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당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 이것은 일단은 식당입니다. 네. 근데 식당은 식당인데 이런 해산물 파는 것을 따라해봤어요. Seafood restaurant.
저는 해산물 좀 약해요. 네. 회도 스무 살 넘어서 배웠어요. 회. 예, 친구들끼리 가면 돈을 같이 내야 되는데 너무 아까워가지고 혼자 못 먹잖아요. 맨날 콘치즈 먹고 있잖아요. <laughs> 자, 어떤 식당이냐면 그 다음에 연결하고 that 되겠죠? 그 다음 남은 거는 머리, 몸, I like. 내가 좋아하는. 음, 그래서 이것은 내가 좋아하는 해산물 식당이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Math. 수학은 돼 있죠. 어, 수학. 아, 머리 아파. 네, 그죠? X를 왜 구하는지 모르겠어. 그죠? 아, 맨날 X는 우리가 구해줘야 돼. 자, 그럼 수학은 돼 있고요. 뒤에 보면 모든 학생들이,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게 있으니까 일단 수학은 어떤 과목이다. Is the subject. 과목이란 말이죠. 됐나요? So math is the subject. 그 다음에 that 연결하고 머리, 몸. 대부분의 학생들이 don't like. 됐나요? 이런 식 연결하면 되겠죠? 얘가 앞에 먼저 나오면 뒤에 말을 이어나갈 수 없어요. 자, 그래서 math is the subject that most students don't like 돼 있습니다. 수학도 사실은 뭐 재밌죠? 네, 재밌어요. 저는 중학교 때까지 so so 하다가 고등학교 가서 수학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음. 자, 이제 영작 B번 가볼게요. 일단 they. 자, 그들은 돼 있고요. 자, 그들은 돼 있고 그 다음에 기억하는 거랑 여행한 거랑 있어요. 그들은 일단은 여행이 먼저 나와야 될까? 기억이 먼저 나와야 될까요? 일단 기억입니다. 일단 기억한다. 뭘? 어, 나라들 기억하겠지? 자, 그리고 연결하고 있어야 되는데 목적격은 생략해야 된다고 그랬죠? 남은 것은 머리, 몸. They have traveled to 돼 있습니다. Travel to 그다음에 countries 원래 있었겠죠. 그죠? 그 나라들로 여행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들은 나라들 기억합니다. 그들이 여행 다녔던. 음흠. 이 번. 여기서는 이제 I로 가냐 런던으로 가느냐. 자, 그래서 나는 런던 방문했다 하게 되면 문장이 안 나올 거야. 네, 그럴 때는 재빨리 바꿔서 네, 런던은 어떤 곳입니다. Is the city 돼 있겠죠. 런던은 도시인데 자, 여기서는 또 관계대명사가 있네. 한번 thank you죠. Which 돼 있고 머리, 몸, I visited. 남은 거 뭐예요? 시간. Last year. 작년에. 런던은 도시입니다. 내가 방문했어요. 작년에. 됐죠? 쉽죠? 삼 번 볼게요. 여기 뭐야? The actor. 그 배우는 돼 있죠. 그죠? 요거 좀 삼 번 조금 어렵습니다. 이게 몇 가지를 해봐도 답이 좀 안 나올 수 있어요. 배우는 돼 있어요. 배우가 원했습니다. 보기를 원했습니다. 어, 그러면 또 뒤에 말이 안 돼요. 배우가 보기를 원한 건 아니고 배우가 waved, 손을 흔들었다는 겁니다. 누구한테? 나한테. 그래서 waved to me가 뒤에 이제 배우에 대한 동작인데 배우에 대한 설명이 이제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배우냐면 that 돼 있고요.
머리 몸이죠. 내가 원했어요. 뭐를? To see. 보기를 원했어요. 내가 보기 원했던 그 배우가 waved. 흔들었어요. 손을 흔들었어요. 나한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어떤 건지 알겠죠? 배우는 내가 보길 원했던 나한테 손 흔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C번 역시 연결해 봅니다. 일 번에 Some birds can hear sounds. 몇몇 새들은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들을 수 없다니까 얘를 생략하고 중간에 관계대명사 쓰면 되겠죠. 사물이니까 네, 이렇게 that 혹은 which 이런 거 쓰면 됩니다. 자, 볼게요. 삼 번 디자이너들은 그 기술들을 사용했다. 자, 그들은 배웠습니다. 그 기술들을 배웠다는 거겠죠? 얘는 생략해도 됩니다. From building bridges 돼 있습니다. 다리를 건설하는 걸로부터 그 기술들 배웠습니다. 얘 생략하고 기술은 사물이니까 역시나 that이나 which 쓰면 되겠죠. 그죠? 생략 가능합니다. 자, 해석을 하면 이렇죠? 몇몇 새들은 소리 들을 수 있다. 사람들이 들을 수 없는. 디자이너들은 그 기술들을 사용했다. 배웠던 다리를 건설하는 거로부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혼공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글 해석, 영어 슉슉 순서 잘 바꿔서 정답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하트 꾹꾹 꾹꾹 남겨드릴게요. 자, 뒤에 혼공 복습 잘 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웃는 얼굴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혼공 후짜!